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디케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지니어 이수빈입니다.
자, 오늘은 너무나 너무나 오래들 기다리셨던 iFi iDSD neo, 이번엔 neo입니다. 전에는 이제 iDSD 시그니처, 뭐 디아블로 뭐 이런 것들. neo는 neo라는 이름답게 여태까지는 못 보던 전혀 새로운 폼 팩터입니다. iFi에서는 이런 종류의 제품이 아예 없었죠.
그렇죠. 아니면 뭐 iDSD 프로나 뭐 이렇게 가야 이제 좀 이렇게 커졌고.
그치, 프로 시리즈들이나 돼야 거치형 다운 그런 디자인이 나왔었잖아요. 걔는 다 200만 원 이상, 꽤 아예 급이 다른 그런 제품들이었고, iFi의 대중적인 제품들은 주로 이제 portable 치고는 좀 크다, 요 정도였었죠.
그렇죠.
아니면 젠 시리즈가 있었네.
아, 젠 시리즈.
젠 시리즈는 그나마 좀 아담한 사이즈의 거치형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젠 시리즈가 저희도 소개를 했지만 젠 DAC, 젠 캔, 젠 블루, 사실은 3단을 갖춰야 완성이 되는.
아, 그렇죠. 3단 합체.
네, 3단 합체하고 나면은 모양도 그렇고 가격도 그렇고 조금 부담스럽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얘는 컨셉이 뭐냐면 3단 합체를 한 걸 합본, 사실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쉬울 것 같아요. 이제 여기도 써있지만 울트라 HD DAC 플러스 헤드폰 앰프다 해가지고 전면에 이제 헤드폰 앰프단이 조금 강조가 됐고, 그리고 여기 보면 야, 액정이 있습니다. iFi 제품 중에는 액정 있는 게 드뭅니다. 그것도 디지트 숫자만 나오는 그런 액정 말고 그래픽 액정 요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우리나라 출시가 좀 늦었어요. 늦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혀 섭섭해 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늦은 이유가 이게 초기 생산품 중에 그 헤드폰 단자, 이어폰 단자 쪽에 되게 그 감도가 높은 이어폰들을 꽂으면 화이트 노이즈가 들리는 그런 문제가 살짝 있었는데, 그러니까 왜 감도 유난히 높은 이어폰들이 있잖아요.
아, 그렇죠.
꽂으면 바로 화이트 노이즈 감지가 되는 그런 이어폰들에서 노이즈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기존의 제품들 같았으면 해결책을 야, 아이매치 사서 써라, 약간 이제 그랬을 건데, 이번에는 안 돼, 한국 사람들은 그런 거 안 좋아해, 한국 사람들은 그런 거 안 받아 해가지고 한국에 출시 전에 그걸 개선한 버전만 들여오느라고 조금 시간이 더 걸렸어요.
아, 그럼요. iFi 코리아에서 워낙 깐깐해야지. <laughs>
남 얘기하듯이 한다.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어우, 디자인, 야,
못 보던 느낌이지.
그러게요.
기존의 iFi 느낌하고는 조금 달라요.
아예 못 보던 느낌이라기보다는 고가 라인업에서 볼 수 있었던 느낌인 거죠.
아, 그런 프로 시리즈들 같은 그런 느낌? 네. 약간 염가판 프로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죠?
예쁘네요.
뭔가 거치형 기계답다야.
아, 그러니까요. 고급스러워졌어요.
느낌이 상당히 좀 본격적인 거치형 같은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볼륨 다이얼이 기존에는 진짜 볼륨 역할만 했기 때문에 그냥 왜 슥슥 돌아가는 그 금속 피막 볼륨이었었잖아요. 근데 얘는 이 디지털 다이얼입니다. 돌려보면 다다다다다 걸리죠. 그리고 전면에는 인풋을 선택할 수 있는 버튼, 파워 버튼, 그리고 4.4 단자.
6.3 단자 이렇게 다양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액정은 좀 이따가 이제 전원 켜서 보여드리도록 하고, 뒷면 보시면 오,
XLR 단자가 들어왔네요.
XLR 단자 출력입니다. 여기는 RCA 출력입니다. 프리앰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리앰프로도 써라. 그리고 앞쪽으로는 헤드폰 앰프 써라 해서 사실 거치형 올인원으로 기능은 다 갖고 있습니다. 인풋도 보시면 coaxial input, optical input, USB input.
네, 디지털 input.
그러고 보니까 아날로그 입력은 없다.
그러니까 이제 젠캔처럼 아날로그 입력을 받아서 증폭시켜주는 그런 amplify 역할은 못 해주고, 네.
그냥 얘가 이제 그러니까 미디어 센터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USB를 연결해가지고 PC 쪽에서 사운드를 보내서 쓰시거나, 아니면 다른 소스 기기, 뭐 DAP 이런 게 있다고 하면은 디지털로 쏴서 이 neo iDSD의 DAC를 사용을 해라. iFi 쪽에서는 계속 그 Burr Brown DAC를 쓰고 있잖아요. multi-bit Burr Brown DAC를 계속 쓰고 있는데 요즘 들어서 유난히 더 그런 것 같은데 multi-bit DAC가 좋다 하는 의견들이 저희 커뮤니티 내에서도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또 유행이 돌고 돌았어요.
아, 드디어 이제 다시 multi-bit를 쓰는, 이제 여러분들 그 multi-bit one bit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가 따로 좀 설명을 할 기회가 있으면 해드리겠지만, one bit DAC가 더 뒤에 나왔고 더 최신 기술이기는 해요. 근데 one bit DAC는 여러 가지 뭐 비용 절감의 목적이라던가 그런 부분에 이제 목적이 컸기 때문에 사실은 multi-bit DAC가 좀 더 음악적으로 선호되는 그런 면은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Burr Brown 칩만 해도 만든 지가 꽤 오래된 칩이어서 그거를 이제 커버치기 위해 많은 걸 튜닝을 해야 하죠. 내부적으로 이제 다른 아날로그 회로라든가 그런 것들 많이 튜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iFi가 Burr Brown 칩을 워낙 오래 써왔기 때문에 Burr Brown 칩의 거의 튜닝의 대가가,
거의 뭐 버브라운의 명가 아닙니까?
예, 거의 전 제품이 다 Burr Brown 칩이에요. 제가 전에도 이 말씀 드린 적이 있는데, 그래서 최신 DAC가 아무리 더 나오더라도 시대가 뒤처진다던가 구형 제품이 된다던가 그런 소리는 안 들어도 된다, 그런 장점은 있어요. 그냥 두고 오래 쓰시기에 더 좋은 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패키지 안에는 보시면 뭔가 좀 많이 들은 것 같은데,
그러게요.
요거는 받침대.
거치대.
이거 받침대.
거치대가 되게 짧네요.
왜 그럴까요?
설마 세로 거치?
자,
아, 그렇죠.
짠. 아닌가?
아, 반대.
아니, 어떻게 놓든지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한데? 볼륨은 중간에 있으니까 이렇게 놓으나 이렇게 놓으나?
네, 그리고 어차피 디지털 볼륨이기 때문에 뭐 이쪽이 0이라던가 뭐 그런 뭐 좌우 구분이 없으니까.
뭐 그런 것도 없고.
네.
아, 근데 단자가 밑으로 가긴 해야 되겠다. 왜냐면 공중에 이렇게 케이블이 붕 떠 있을 수는 있으니까 단자가 밑으로 가는 게 맞겠고요. 아, 네. 그리고 아니, 좀 이따 얘기해 줄게.
<laughs> 아, 그리고 나머지 패키지 보시면 위에는 각종 케이블들.
<laughs> 아, 뭐지? 뭐 늘 보던 친숙한 케이블들이네.
그쵸, 그쵸. 이 패키지는 맨날 똑같아요. 오늘은 이제 컴퓨터에 꽂아야 되니까 USB 케이블 꺼내고, 그리고 RCA 케이블, 요거는 이제 RCA 출력 다른 데다 연결하실 때 쓰는 게 되겠고, 안테나 들어있죠?
USB. 아, 블루투스 안테나.
블루투스 안테나. 예, 요거는 앞에 이거 6.3을 3.5로 바꿔주는 젠더 들어있고, 그리고 이게 들어있지?
오!
리모컨이 들어있다고!
이야!
리모컨.
iFi에서 큰 선심 쓰신 것 같은데. <laughs>
아, 그 iFi가 이런 최신 리모컨 넣어주다니.
이거 영국 감성이 아닌데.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뭐 이런 DAC 제품이나 이런 것들을 리뷰를 진행하면 꼭 쓰시는 분들이 아, 나 이거 리모컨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죠.
여기 다이얼이 있다고 하더라도 손을 뻗어서 만지기가 싫다. 좀 이렇게 편안하게 멀리서 했으면 좋겠다.
좀 멀리 두고 쓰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뭐 모니터 뒤쪽으로 놓고 쓰시는 분들도 꽤 계시고요.
아, 그렇죠.
좀 책상 앞판에 이렇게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멀리 쓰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리클라이너 같은 데 이렇게 딱 누워가지고 음악 감상하고 싶은데 아, 좀 귀찮다 그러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여기 디지털 볼륨 넣을 때부터 이걸 위해서 넣었다고 생각하긴 했어.
아, 그렇네요.
예, 원래 이게 아날로그 볼륨이 들어가면은 이게 안 되거든요.
쓸 수가 없죠.
예, 디지털 볼륨을 넣어야지 이제 이게 되는 거죠. 리모컨 들어있고요. 마지막 박스는 그치, 아답터 들어있어야지.
아답터. 설마?
설마 설마 했는데 아이파워 넣어줬습니다.
아이고, 좋아라.
이거 항상 보너스야.
그럼요.
이거 예전에 젠 시리즈에는 안 넣어줬잖아. 역시 싼 거는
몇 볼트인가요?
5V 꽂았고요.
5볼트.
자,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짠. Welcome.
어우.
Volume set 마이너스 20dB로 돼 있는데 지금 뭔가 이상한 점 못 느꼈어요?
네. 뭐지? 뭐가 이상했죠?
글자가 세로로 나오네?
어?
회장님은 바로 아네. 역시 회장님 바로 아시네.
우와!
자, 보세요.
오!
가로로 바뀌어?
우와!
짠.
센스 있다.
이야, iFi 최고.
이습 엔지니어 몰랐습니다.
아, 저는 몰랐어요. 눈치채지 못했어.
네. 글자가 당연히 세로로 나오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 네.
나 이거 처음에 테스트 샘플 받고 이거에 진짜 깜짝 놀랐거든. 야, iFi가 이런 센스가 있구나.
그러게요. 와.
예, 그래서 눕혀서 쓰시던 세워서 쓰시던 화면이 돌아가서 굉장히 간편하게 잘 쓰실 수 있습니다.
네. 되게 뭔가 딱 처음부터 세로였던 듯이 있으니까 이게 위화감이 없었어요, 전혀.
위화감이 없지.
와.
화면이 돌아가요. 그리고 이거 조금 나 되게 위화감 느낀 게 뭐냐면 또 요거예요. 인풋을 바꿀 수가 있잖아.
네.
인풋을 바꾸면 블루투스, 광 케이블, coaxial, USB iFi에서 그래픽이라니 정말.
네. 관계. 근데 뭔가 약간 그래픽이 조금 정감 있는 그래픽이긴 해요.
예. 아, 그렇죠.
<laughs>
굉장히 해상도가 떨어지는 그 도트 그래픽 같은 그런 느낌으로 되게 참 요거 깜찍하달까?
네, 2D 느낌으로. 네.
IF답지 않은 요런 귀여운 짓을 하셨지? 여러모로 사실 이 신세대 제품이고 기존에는 못 보던 물건이기는 해요.
그러게요. 본격적으로 이제 홈파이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것 같아. 아, 저는 그 생각했어요. 기존의 iFi 제품들은 대부분 약간 그 환자들, 매니아들을 위한 그런 제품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 패키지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전 같으면 이런 데 사이드에 뭐 자기네 노이즈 제거 기술이 어떻고 뭐 그런 기술명을 막 많이 적었어. 근데 지금은 그런 것보다 그냥 블루투스 코덱을 많이 지원한다, MQA 지원한다, 뭐 이런 얘기를 그냥 더, 이거는 약간 그 일반 consumer 대상으로 하고 있다라는 느낌 많이 받았습니다.
MQA. 진입장벽을 많이 낮춘 것 같아요.
네. 그동안의 제품들은 뭐 USB를 꼽고 뭐 세팅을 어떻게 하네, 아니면 젠덱 위에 젠캔을 쌓고 뭐 어떻게 하네, 이런 걸 좀 요구를 했다고 하면 neo 같은 경우는 그냥 요거 한 대만 사서 그냥 써라, 약간 그런 컨셉이 확고한 것 같아요.
다 해결할 수 있게.
그러니까 이제 약간 그래픽 인터페이스도 좀 넣어주고 조금 유저 친화적인 짓을 하지 않았나. 아, 이거 좋다.
아, 좋네요.
이제 사운드만 좋으면 되겠죠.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거치형이니까 좀 더 기대하는 면이 있을 거라고는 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iPower가 들어간 데다가 원래 iFi의 거의 모든 제품들은 iPurifier 기술 같은 거를 다 필터를 집어넣기 때문에 전기적 노이즈나 이런 거에서 비교적 자유로운 편입니다.
아, 다 들어가 있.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기왕이면 좀 뭐 빡센 애를 물려야지.
아, 제법 빡센 친구가 왔네요.
네, 만만치 않은 친구죠. 물려주시고, 오늘 제네바 스피커가 훌륭한 받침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유, 돈값 다 했어요.
역시 가구죠.
그럼요. 이만한 테이블이 없습니다, 여러분. 소리도 나요. CD도 들어가고. 이거 어차피 젠블루랑 같은 거면 블루투스로 할 걸 그랬나? LDAC으로.
어? 아, 컴퓨터 필요 없었구나. 블루투스로 해도 되는 거였구나.
그리고 젠블루가 들어가 있으면 LDAC으로 되니까 거의 큰 차이 없지 않을까요?
LDAC으로 되니까. 그러니까 그 생각을 못했네요. 아, 이런 바보같이. 아니, 괜찮아요. 컴퓨터 연결한 김에 컴퓨터를 일단 틀어볼게요. 컴퓨터로 한번 틀어보고 뭐 블루투스로도 한번 틀어보고. 네네. 뭐
젠블루의 그것이 느껴지는지. 아, 근데 이게 보면 볼수록 너무 괜찮은데?
이거 노리시는 분들 저희 카페에 되게 많습니다. 요거 출시되자마자 집어가겠다 하신 분들 되게 많아요. 근데 생각보다 가격은 만만치 않아.
그래요?
가격은 좀 있어요.
하긴 젠블루와 젠덱과 뭐 이런 것들이 섞여 있는 거면 그렇게 뭐 저렴하진 않겠네요.
가격이 얼마였더라? 저도 모르겠어요. 전화를. 예, 실장님, 그 neo iDSD 촬영하는데요. 가격이 얼마죠? 96만 8천 원이요? 공동구매 가격은 알겠습니다. 정가는 96만 얼마래.
<laughs> 그러면 소리가 꽤 괜찮겠네.
가격으로 보면
보다 상위급이죠.
시그니처보다 조금 비싼 급인데 디아블로보다는 싸고 시그니처보다는 조금 비싸고, 근데 기능이 훨씬 많죠. 이게 블루투스 들어가고 입력 여러 가지 들어가고 프리앰프 쓸 수 있고 리모컨 있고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더 보태졌으니까 아무래도 시그니처 정도거나 시그니처에 준하는 정도라고, 그 정도 그레이드라고 봐야겠죠. 아, 근데 좀 아까 알아서 부르시더라고요. 네. 정가가 그렇다고. 저희 오늘 추천곡은 도자캣의 Kiss Me More 듣겠습니다.
It's just principle. Baby, hold me, 'cause I like the way.
뭐 있어?
뮤트요.
오,
형님 이거 샘플 테스트 해보셨었어요?
예, 이전에 프로토타입.
시그니처급 아닌 것 같은데?
그래요? 리모컨으로.
We're so young, boy, we ain't got nothing to lose. Oh, boy, you write your name, I can do the same. Oh, I love the taste.
이게 약간 성향이 좀 다른데? 기존의 iFi 제품에서 듣던 그런 느낌하고 조금 다른 면이 있네요. 저는 일장일단이 있다고 보는데, 최근에 저희가 이제 그 iFi 디아블로로 테스트를 꽤 많이 했지 않습니까? 시그니처도 마찬가지고 디아블로도 마찬가지인데, iFi의 그 portable 사이즈의 그 제품들은 전체적으로 우리가 소리가 좀 단단하다라는 인상이 가장 먼저 옵니다. 디아블로 같은 경우는 출력이 세기 때문에 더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헤드로 디아블로를 들었을 때는 되게 뭔가 단단하다, 목 약간 좀 딱딱하다, 엣지가 이렇게 탁 딱 쳐오는 그런 느낌이 있다고 하면, neo iDSD에서 제가 처음으로 딱 느껴지는 부분은 스테레오 이미지가 넓고 전체적으로 조금 더 차분한 느낌?
엣지감 있다. 조금 차분해지고 대신에 저는 그 밀도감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더 디아블로에 가까운 것 같아요.
네. 뭐 그거를 막 엄청난 큰 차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저도 공감하는 부분은 있습니다. 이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금 도자캣 노래를 들었을 때 지금 이 곡이 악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이게 사실 근데 싸구려 DAC와 괜찮은 DAC의 차이를 이런 곡에서 조금 많이 느낄 수 있거든요. 저렴이 DAC들, 그러니까 뭐 우리가 핸드폰 뭐 V50 같은 거 바로 꽂아가지고 직결로 이어폰으로 들었다 그러면 약간 살랑살랑 허전한 듯한 느낌, 그런 걸 좀 많이 받는 편인데, 얘는 원래 버브라운이 약간 근데 그런 성향이 있어.
아, 좀 그렇죠. 좀 꽉 채워주는.
약간 좀 이렇게 진해져. 소리가 좀 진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밀도감이 조금 채워지고. 근데 neo iDSD는 꽤 그 방면에서는 꽤 좋은 점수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당히 많이 진해졌어요 지금.
그치? 아, 이거 뭐라고 설명해 줄지 모르겠는데, 영상으로 치면 콘트라스트 진하게 매기고 색깔 조금 진하게 들어가는 그런 느낌? 원래 도자캣 사운드 좀 살랑살랑해 날라가.
그러니까 지금 저도 도자캣 사운드 좀 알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좀 많이 진해지고 조금 saturation 된 느낌.
맞아요, 맞아요.
네네.
되게 기분 좋게 saturation 돼가지고 살짝 하이가 되게 이렇게 뭔가 화사한, 따뜻하고 화사한 느낌으로 이렇게 싹 번지는 듯한 그런 기분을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도자캣을 select하면서 사실 이제 폰으로 이렇게 이어폰 꽂아가지고 들으면서 골랐던 곡이거든요.
네네.
근데 느낌이 되게 많이 다르네. 되게 묵직해지는 게 아주 기분 좋게, 감상용으로서도 되게 기분 좋고, 이 정도면은 그 뭐 좌우 분리도나 이런 면에선 되게 좋은 점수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나는 다른 거보다 시그니처 디아블로보다 스테레오 이미지가 되게 넓어졌다라는 점에서는 확실한 강점이 있다고 봐요.
스테레오 이미지가 넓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가운데에 있는 것들이 뒤로 물러서지 않았거든요. 이거 확실하게 조금 업그레이드의 느낌을 받을 수 있나? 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제가 처음에 이 제품 테스트하고 걱정했던 부분이 뭐였었냐면, 원래 이렇게 합본 제품을 만들다 보면 1+1+1이 이게 3이 되는 게 아니고 약간 뭐 2.5라든가 뭐 2.2라든가 조금 빠지는 부분이 생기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젠덱에 젠캔을 붙였을 때 그 힘이 빡 붙는 그런 느낌이 온전하게 이제 합본에서도 날 것이냐, 그걸 조금 걱정했었거든요. 아, 근데 그거는 전혀 이제 기우였던 것 같아요. 그거 이상으로 더 힘이 잘 붙고, 역시 가격급이 결정을 해주는 게 아닌가.
아, 그럼요. 돈 앞에.
역시 가격이 가장 중요한 판단 기준이었다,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laughs> 아.
이수빈 형 한 곡도 추천해 주시죠.
저는 이제 도자캣보다는 조금 더 이제 풀어져 있는 곡으로 좀 얼마만큼 이렇게 좀 힘이 붙고 좀 saturation 되고 뭐 이런 것들을 좀 판단해 보고 싶거든요. 샤론 반 에텐이라는 싱어송라이터예요. 피오나 애플이랑 같이 작업을 한 곡인데 Love More라는 곡입니다.
블루투스 들어볼까?
그럴까요? LDAC이 되는 삼성폰으로.
에이, 아이폰 그만 쓸 때 되지 않았어요?
얘네는 언제 <laughs> 해주려나? LDAC. 뭐가 자꾸 안내방송이 나오는 것 같은데?
와, 야, 얘네 많이 변했어, iFi. 원래 이런 안내방송 안 나오잖아.
그렇죠. 지금 뭐가 바뀌었는데 뭐가 연결됐습니다. 뭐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굉장히 영국식 억양으로 페어링 됐고, 지금 현재 aptX로 connected 됐다.
얘네 왜 이렇게 친절해졌지?
LDAC 읽어주는데? <laughs> 되게 영국 아가씨네.
아, 이 안내방송으로 AAC라고 들으면 기분 되게 나쁘겠다. <laughs>
AAC. 물론 LDAC가 USB 연결보다 음질이 좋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꽤 준수한 전송을 해준다라고 믿고 들어볼게요.
It was night, and you were hot.
이야, 이거 뭐,
음악 괜찮죠?
느낌 있어.
근데 형님 괜찮으셨어요?
왜?
보컬 춘들 안 했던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았어요?
괜찮아요. 느낌 괜찮아요.
<laughs>
아, 또 이런 맛에 듣는 거지, 이거. 이수빈 엔지니어 자꾸 멀리 떠나시면 안 됩니다.
갔다 왔습니다.
아, 점점 뒤로 가더니 화면 밖으로 나가고 있어. 여기서 모니터 보이거든요? <laughs> 화면 밖으로 막 나가고 있는 게 보여.
다녀왔어.
제가 두 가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일단 저는 뭐 긴 설명 다 필요 없고, 아, 역시 우리가 되게 그동안 되게 iFi 찐사랑 믿고 듣는 iFi 믿고 들어왔지 않습니까?
네. 아, 네.
아, 이번에도 해냈구나.
아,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까지 제가 들어본 iFi 제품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어요.
프로까지 포함해서?
프로만 빼고.
프로는 빼줘야지.
<laughs> 프로만 빼고.
프로는 또 another level인데 프로는 빼야지.
아, another level인데. 근데 대신에 프로로 가면 또 사실 고가격대에 또 다른 대안들이 있잖아요.
아, 그쵸. 또 이제 그 가격대의 경쟁은 또 다르죠.
또 another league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 이거 있어. 프로토타입 샘플 들은 거랑 소리 달라.
많이 달라요?
많이 달라요. 왜냐면 프로토타입 샘플 때는 사운드 성향도 이러지 않았고요. 약간 좀 냉랭하고 오히려 젠 시리즈에 가까운 사운드였었어요. 근데 이건 젠 시리즈랑 많이 달라.
완전히 다르고 진짜 따뜻한 사운드.
진짜 따뜻한 사운드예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이거는 좀 더 많이 진짜 확실히 consumer, 확실히 감상자 대상으로 많이 튜닝을 가신 것 같아요.
이거는 리모컨 필수.
아, 그치.
리클라이너용이 완전.
좀 아까 이습 엔지니어 그 자세 보니까 리모컨 필요하겠더라고요.
아, 이렇게 가는 이런 기기입니다.
거의 오늘 촬영 아니었으면 의자 뒤로 넘어갈 뻔했어요.
각 잡고 듣는 그런 기기 아니에요.
야, 이거 좋다. 생각보다 되게 괜찮네.
정말 괜찮았어요.
아, 그 블루투스 전송도 지금 소리 괜찮.
예, 아무 문제 없고.
아, 이러면 되겠다. 이 리클라이너에 누워가지고 핸드폰으로 이제 노래 하나씩 틀면서 그렇게 들으면 되겠네.
아, 그렇죠.
야, 이거 괜찮은데?
진짜 물건이에요. 야, 이거 진짜 하나 드리고 싶다.
아, 처음에 좀 비싸다고 생각했어요, 사실 나는. 90만 원대 가격 얘기하길래 아, 조금 센데? 왜냐하면 이제 요런 비슷한 형태를 가진 차이파이 기기들 꽤 많이 있습니다. 근데 거의 한 반값 수준이잖아. 근데 좀 IFI지만 좀 비싼 거 아니야? 생각했는데 지금 듣고 나니까 아니야. 급으로 치면 그 가격급이 맞는 것 같아.
맞아요. 그 가격급 확실하고 이 헤드폰 케이블도 긴 게 필요하겠네요.
아, 그치. 조금 길어가지고 예, 좀 여유 있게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듣든지 아니면 리클라이너 바로 옆에 두시고 쓰시든지.
근데 저는 약간 아쉬운 점은 있었어요. 약간 그 따뜻해지는 그 성향 때문에 내가 되게 그 냉철한 판단?
아, 잃어버리는 건 분명히 있죠.
예, 약간 그런 엣지라던가 제가 무슨 믹스 작업을 할 정도로 막 정확한 해상도? 이런 거는 살짝 아쉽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음악이 조금 더 이렇게 뭉쳐 있어요. 뭉쳐 있다라는 게 우리가 막 마스킹 되어 있고 막 이런 얘기가 아니라 살짝 그래서 저희가 말하자면 후반 작업에서 약간 이제 음악의 맛을 더하기 위해서 이렇게 살짝 누를 때가 있잖아요.
아, 그런 느낌이 아니고, 예. 모였다. 예. 예, 풀칠한다고 합니다.
아, 그렇죠. 예. 그런 정도의 느낌으로 살짝 gluing은 되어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그것 때문에도 어택이나 이런 것들이 막 더 칼같이 서 있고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살짝 둥글둥글하고 그다음 미들 대역도 살짝 기분 좋게 saturation이 돼 있고.
근데 그 부분에서 보통 저희가 이제 풀칠한다고 하는 사운드들이 소리들이 와서 이렇게 찰싹 붙으면서 뭔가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유기적으로 이어지는 그런 기분 좋은 느낌을 얘기하는 거긴 하거든요. 보통 그렇게 붙으면서 힘이 떨어지면 되게 별로예요. 근데 이게 붙으면서 힘까지 이렇게 강하게 나오니까 충분히 되게 뭔가 설득력 있는 사운드가 맞아요.
그럼 이렇게 철썩하는 거거든요.
그런 느낌이 계속 들어요. 그래서 이게 막 모니터링 장비처럼 아주 칼 같은 그런 막 예리한 느낌? 그런 거는 좀 덜 할 수 있는데, 반면에 감상하기에는 정말 좋은 정도의 그런 saturation이 살짝 가미되는 그런 기분이 있습니다. 앞서서 도자캣 노래도 그래서 원곡 그대로 듣는 것보다 살짝 더 힘이 붙어서 되게 좀 느낌 좋게 밀도감 있게 그렇게 들었다는 얘기였던 것 같고, 지금 Love More 이 곡에서는 뭐니 그거 약간 그 저음 북소리 같은 거, 예.
그 둥둥 하는 그 북소리 있죠. 북일 거예요. <laughs>
그런 것들이 아마 다른 기기에서는 이런 느낌을 별로 못 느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 Love More라는 곡 자체를 제가 다른 기기에서 많이 들어봤었는데 지금보다 훨씬 좀 차가운 느낌이에요. 공간도 이렇게 조금 더 약간 외로운 느낌? 뭐 이런 것들이 더 있었는데 이 neo로 들으니까 굉장히 그런 공간들이 되게 따뜻하게 차면서 이렇게 되게 릴렉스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원래 약간 이 곡 편성 자체가 좀 이렇게 허한 벌판에 예, 사람들이 이렇게 이런 그 무슨 구전 민요 같은 거를 부르면서 왠지 뭐 횃불 같은 거 하나 들고 빙글빙글 돌 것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약간 민속 느낌으로. 그리고 약간 좀 추운 지방에서.
예.
<laughs>
근데 neo의 사운드는 거기서 약간 한 장 걸치셨어.
아, 그럼요.
한 장 걸쳐가지고 약간 몸이 좀 데워졌어요.
몸이 약간 데워진 상태. <laughs> 네네.
따뜻하게 데워진 그런 느낌을 조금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 조금 이거는 유의하셔야 될 것 같은 게, 물론 이 헤드폰이 울리기에 좀 구동력이 많이 필요한 헤드폰이긴 합니다. 지금 neo에서 저희가 neo 출력을 거의 100% 가까이 썼어요. 그러다 보니까 헤드폰까지가 한계일 것 같아. 요거보다 더 무거운 헤드폰들 있죠. 뭐 하이파이맨 제품들이라든가 그런 것까지는 못 갈 것 같아요.
조금 버거울 수 있어요. 그리고 Love More 같은 경우는 원래도 곡 자체가 볼륨이 좀 작은 곡이긴 하거든요. 평소에 다른 곡들 들을 때보다 거의 한 4, 5dB 정도 이상 차이가 나더라고요. 꽤 작아요. 그런데 어쨌든 헤드를 구동할 때 구동이 모자르다는 느낌까지는 아니었는데 아, 이 이상까지는 조금 힘들겠구나. 네, 이 정도.
헤드보다 더 구동이 어려운 제품들, 저희가 테스트했던 것들 중에서도 하이파이맨 제품들 같은 경우는 헤드보다 사실 더 세게 밀어줘야 되는 헤드폰들이거든요. 그래도 헤드 정도면은 여러분들 웬만한 헤드폰들은 뭐 걱정 없이 다 요거 미칩니다. 그러니까 어지간한 것들에서는 별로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데, 아마 이제 특정 조금 까다로운 헤드폰 몇 가지들은 힘이 조금 부족할 것 같다. 그래도 뭐 일반적인 제품들 울리는 데는 전혀 힘 면에서는 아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는 스피커랑 연결했을 때 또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하네요.
아, 프리앰프로 사용했을 때도 그렇겠네. 그러니까 이 사운드를 프리앰프 아웃으로 해가지고 파워앰프로 보내서 듣는다고 하면 요 따뜻한 느낌을 원래 프리앰프들 그런 걸 더 선호하시긴 하거든요, 보통.
그렇죠. 그 결을 만들어 주잖아요, 프리앰프가.
프리앰프가 약간 사운드의 성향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데 프리앰프로 써도 굉장히 괜찮은 가치를 내는 그런 사운드를 내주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버브라운 DAC를 활용한 튜닝에 있어서는 iFi가 이제 어느 정도 경지에 이르렀다고 봅니다, 저는.
거의 진짜 이건 버브라운을 활용한 거의 정점에 가까운 튜닝이 아니었나. 그 되게 미세한 그 간극을 조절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번에 진짜 튜닝 잘 나왔습니다.
너무 잘 나왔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neo iDSD에 조금 가산점을 주고 싶은 게 뭐냐면 iFi가 이전에는 좀 더 중립적이려고 했어요, 계속.
아, 맞아요, 맞아요.
여태까지 냈던 제품들은 전반적으로 iFi는 중립적이다를 되게 표방하려고 했던 게 있어.
네네.
얘는 중립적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iFi를 집에서 잘 못 써요. 왜냐면 집에서도 자꾸 일하는 기분이 들어서 그래서 자꾸 이렇게 신경이 좀 곤두서고 이렇게 좀 피곤한 느낌이 들거든요.
아, 맞아요.
근데 제가 오늘 neo를 딱 들어보고 그런 면이 없이 iFi의 원래 그 해상도와 그런 튜닝 그런 느낌들, 이거를 다 온전히 느낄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가정용이에요, 가정용.
가정용.
가정용 사운드.
나에게 힐링을 주고 있어.
요건 집에서 쓰는 물건. 아, 좋다. 그런 면에서 되게 장점이 아닌가. 아, 저는 근데 하이파이 회사라면 자기만의 이런 캐릭터는 좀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야지 이 제품은 이런 캐릭터 때문에 산다, 뭐 이 제품은 또 다른 캐릭터 때문에 산다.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 세 가지를 사도 돈이 아깝지 않은.
그럼요. 내가 골라서 들을 수 있고.
그럼 이런 기분일 땐 요거 듣고 이런 기분일 땐 요거 듣고 이런 맛이 사실은 좀 더 그 하이파이 환자로 가는 그런 길이 아니겠습니까? 너무 중립적인 사운드만 추구하다 보면 사실 신제품이 나와도 뭐 비슷한데? 뭐 스펙이 좀 올라갔나? 약간 그 정도로밖에는 뭐 따질 게 없잖아요. 근데 이제 오디오 기기 자꾸 듣다 보면 듣는 맛이라는 게 사운드의 그 캐릭터나 그런 것 때문에도 많이 또 투자를 하게 되는 법인데, 저는 그래서 neo iDSD가 이번에 최소한도 iFi라는 브랜드 내에서는 굉장히 새로운 시도 같은 느낌이에요.
저는 또 이제 긍정적인 방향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약간 요 상위 DAC들이 요새 좀 튜닝이나 이런 방향들이 조금 차갑게 가던가 너무 섬세하고 좀 디테일한 면에 좀 치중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조금 따뜻하고 묵직하게, 혹은 프리앰프로 썼을 때도 이렇게 결을 조금 보완해 줄 수 있는 요 포지션의 튜닝이 정말 좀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굳이 뭐 비교하자면 이전에 저희가 바쿤 같은 제품 그런 거 좋아했던 이유랑 비슷해요, 사실은.
아, 그렇죠. 아, 그럼요.
그게 되게 따뜻하고 무게감을 더해주고 좀 그런 면이 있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받았어요, 오늘.
아, 그리고 여기서 재밌는 부분은 그런 비슷한 면이 있지만 또 다른 맛이 있어요.
그치. 바쿤의 무게는 또 바쿤의 무게고, 예.
바쿤을 샀지만 아이파이도 또 달라.
neo의 무게는 또 neo의 무게가 있어요.
다른 맛이야.
아, 또 이 다른 맛이 있어요.
음식의 종류만 같을 뿐이지.
그럼요. 똑같은 메뉴라고 해서 이 집의 맛, 이 집의 맛 다 다르지 않습니까?
아, 이 집 라면 다르고 저 집 라면 다른 거예요.
아, 그렇지. 그렇습니다. 오늘 참 신기하네요.
또 기분 좋게 음악 들었네요.
여러분들 이제 곧 아마 neo iDSD는 발매를 할 테니까 한번 청음 꼭 해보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기존의 iFi 사운드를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조금 다른 맛인데? 라고 들어보실 만한 그런 개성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iFi 코리아 저희 채널에서는 런칭 하겠죠.
해야죠.
네, 좀 아까 저 전화로 들었어요. 얼마라고.
이따 알려주세요.
앞자리가 두 번 바뀌면 예, 그러면 이제 괜찮지 않겠습니까?
두 번이요?
예. 저희 비공식 iFi 코리아의 모토는 무조건 본토보다 싸게. <laughs>
바다 건너 싸게. <laughs>
물 건너 왔는데 더 싸다. 그것을 모토로 하고 <laughs> 있습니다. 뭐 나중에 어쩔 수 없는데 런칭이라도 초기에 또 많은 유저분들이 사용해 주시고 또 좋은 후기를 많이 남겨야 iFi 입장에서도 또 좋은 그런 면이 있겠죠?
서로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서로 윈윈 하자는 차원에서 하는 거니까. 또 어떤 분들이 댓글에 제가 그런 거 쓰시는 분들 있어. 아, 요즘같이 힘든 시기에 자꾸 너무 하신 거 아니냐.
아, 회사들의 입장에서.
그 사운드캣에서 댓글 썼나?
<laughs> 문 실장님이 설마 <laughs>
실장님이 쓰셨나? 유튜브는 IP 추적이 안 되는 게 천만 다행입니다.
IFI에서 썼을 수도 있어요.
한글로?
<laughs> 한국 사람 고용해서
야, 걔 좀 너무한다고 좀 적어줘라.
아, <laughs> too much, too much 이러면.
아무튼 오늘 방송도 유용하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이였습니다.
엔지니어 이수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녹아내린다. 녹아내린.